Hello everyone, 이티에나입니다. 오늘은 Lesson 2의 Listening 표현들을 배워보고 같이 구문을 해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단원에서 배웠던 구문들은 총 두 가지였는데요. 허락 구하기와 당부하기였습니다. 자, 먼저 허락 구하기에서 배웠던 거는 may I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을 써보는 거였는데요. May I 표현은 약간의 격식이 있는 표현인데 can I로 바꿔 쓸 수 있지만 약간 격식이 떨어져요. Can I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있고요. 조금 더 비슷한 것들, 다른 비슷한 것들을 찾아보자면 Is it okay? Okay 한가요? If I, 내가 이거 하더라도 괜찮은가요? 라는 표현과 Would you mind if I, mind는 꺼리다 라는 뜻인데요. 내가 이거 하더라도 너는 꺼릴 거니? 라는 긴 표현을 통해서 이거 해도 되냐고 돌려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락구역에 대한 대답은 OK 아니면 아니다. 우리 yes, no로 배웠는데요. 이 yes나 no가 안 들어가도 sure, sorry 같은 표현으로 간접적으로 승낙과 거절을 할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 두 번째 당부하기 보시면요. Don't forget to 동사 원형을 활용해서 뭐뭐 하는 걸 잊지 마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당부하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 예문 보시면 Don't forget to remember me. 나를 기억하는 걸 잊지 마니까 꼭 기억하라는 뜻으로 당부를 하는 거고 Don't forget to come back by 7 o'clock. Come back하는 거 잊지 마인데요. By 7 o'clock이니까 7시까지 오는 걸 잊지 마라고 당부하는 표현이겠네요. 우리 그럼 이제 같이 구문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Listen and speak A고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라는 뜻이죠. Aren't you Sally Rogers? Aren't you 아닌가요? Sally Rogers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면서 알고 있지만 추측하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확신이 없어서 aren't you로 물어봤는데 yes I am 이라고 대답을 하네요. Yes라고 대답했으니까 이 사람은 Sally Rogers가 맞는 거죠. 그래서 이 boy, 소년이 I love your movies. 나 당신의 영화를 좋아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건 이 여자는 감독 아닌 배우 혹은 영화업계 종사자겠죠? 그래서 May I take a picture with you? 여기 주요 표현이 나오네요. May I 동사 원형에서 당신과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라고 정중하게 허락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Sure, no problem. 물론이지, 문제 없어. 승낙을 하고 있죠.
자, 우리 2번 가보겠습니다. Uncle Henry, 헨리 삼촌, you have so many great books. 삼촌은 정말 많은 좋은 책들이 있군요. 가졌군요. Thanks. 고마워. I love reading. 이 삼촌은 독서를 원래 좋아하시나 봐요. 나는 독서를 좋아해. 그랬더니 소년이 May I borrow this science book? May I 동사 원형 나왔죠? 이 과학책을 빌려도 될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Borrow는 항상 얘기하듯이 빌려주다가 아니라 빌리다라는 뜻이었죠? 빌려도 될까요? 했더니 of course, 물론이지. 승낙합니다. 자, 우리 3번 넘어갈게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May I랑 대체할 수 있는 Can I ask you a question? 이 문장 전체 알아놓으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주 쓰이는 문장이고요. Ask는 요청하다, 물어보다 라는 뜻이죠. you가 나오면 뭐뭐에게, a question, 이 질문을, 그래서 너에게 질문 하나를 해도 물어봐도 될까? 라고 요청을 하고요. Of course, 당연하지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질문하는 내용은 May I bring my dog to this restaurant? May I 동사 원형 나왔죠? 내 개를 데리고 가요. 어디에? 이 식당에 데리고 가도 될까요? 라는 뜻이고요. 이번에는 드디어 안 된다는 게 나왔네요. No 대신에 sorry, 죄송합니다. Other people don't like dogs in the restaurant. 자, 우리 참고로 no나 sorry로 대답하는 경우에는 보통 허락을 구했잖아요. 정중하게 구했는데 안 되는 이유를 항상 말해줍니다. 다른 손님들이 don't like dogs, 개를 싫어해요. 이 식당에 있는 걸 이런 식으로 이유를 항상 말해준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럼 이제 당부하기 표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sten and speak B입니다. 이건 다 있을 만한 상황이었죠? 1번 볼게요. Have a good trip, Mom. Have a good time 대신에 trip 들어갔죠? 좋은 시간을 보내다 아니고 이건 여행 잘 다녀오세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 여행 잘 다녀오세요. 좋은 여행 보내세요. Thanks, honey. 고마워 얘야. 라고 대답하시네요. 주요 표현 나옵니다. Don't forget to. 뭐뭐 하는 거 잊지 만돼요. 뭘 하는 거 잊지 마요. Feed. 먹이를 주다죠. 개에게 먹이 주는 걸 잊지 마 라고 합니다. Don't worry, I'll feed him 3 times a day. 나는 그를 먹일 겁니다. 하루에 3번씩 3 times a day. 우리 빈도 표현할 때 배웠죠? 횟수입니다. 기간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3번 feed him 먹일게요. 이 him은 당연히 앞에 나왔던 그 개겠죠? 개가 남자인가 봐요.
자, 2번 상황 가보겠습니다. Mr. Smith, 스미스 선생님. May I stay in the classroom after school? 허락 구하기 한 번 더 나왔습니다. May I 동사 원형. 머물러도 될까요? 어디에요? 교실에요. 언제? After school. 방과 후에. Why? 왜? Do you need to do something? 너 need to do 할 필요가 있다죠. 뭔가 할 필요 있어? 라고 물어보는데 I need to finish my art project. 나는 나의 미술, art, 미술이죠. 미술 숙제를, 미술 과제를 끝낼 필요가 있어요. 끝내야 돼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오케이, 그래. But, 그러나 don't forget to turn off the lights when you leave. 잊지 마. 우리 주요 표현이죠. 잊지 마. 뭐 하는 걸? Turn off the light. Turn off 하면 불을 끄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요 전등을 끄다, 끄는 걸 잊지 마. When you leave. 여기서 leave는 떠나다 있죠. 그 교실을 떠날 때 전등 끄는 거 잊지 마. 전등 여러 개니까 lights로 붙여줄 거야. 끄는 거 잊지 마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다음 Listen Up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Listen Up 33페이지에서 배웠었고요. 이번에는 허락 구하기, 당부하기 둘 다 나왔습니다. 케빈과 케빈 엄마의 대화였고요. 놀러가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거였죠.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케빈이 물어봅니다. May I go to Jiun's house, Mom? 허락 구하기 표현이죠. 가도 될까요? 어디에요? 지훈이네 집에요. 엄마, 지훈이네 집에 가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케빈의 엄마가 말합니다. Well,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우리 자주 듣는 말이죠. 끝냈니? 무엇을요? 너의 숙제를 끝냈니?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케빈, yes, I did. 맞아요. 끝냈어요. 케빈의 엄마가 alright, 맞아. But come back by 7 o'clock. 이제 끝냈으니까 가도 좋지만, 그렇죠. But come back, 돌아와. By 7 o'clock. By 다음에 시간 나오면 쯤에나 까지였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언제 언제까지가 더 자연스럽죠? 7시까지 돌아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케빈이 okay, mom, 알았어요, 엄마 라고 하고 또 하나를 허락을 구하는데 may I take? Take 하면 여기서는 데리고 가다죠? 그래서 제가 스팟을 with me, 나랑 함께 데리고 가도 될까요? 라고 질문합니다. 지훈 really loves him. 지훈이가 걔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기서 나온 him은 앞에 나왔던 그 스팟 얘기겠죠? 그때 엄마가 no, 안 돼. 단호하죠. 지훈's mom may not want a dog in her house. 지훈이네 엄마는 may not want a dog. 개를 원하지 않아요. 어디에 있는 개요? Her house. 그녀 집에 개가 있는 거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나온 may는 뭐뭐 해도 될까요가 아니고 아마 일지도 몰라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추측하는 표현이죠. 앞에는 허락이고 그녀의 집에 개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할 거야 라고 추측합니다. 케빈이 바로 수긍하죠. Alright, Ma, 알았어요. 케빈의 엄마가 마지막 당부합니다. Don't forget to say hello to Mrs. Kim for me. Say hello to 안부를 전하다, 인사를 하다 하죠. 김씨 아주머니께 나를 위해 내가 안부 전한다고 하는 걸 잊지 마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Okay, I won't 라고 나오는데요. Don't forget to는 기본적으로 부정, 명령문입니다. 아무래도 명령문의 특성상 대답할 때는 I will 할게요 아니면 I won't 인데요. Don't forget이니까 안 할게요, 그거 안 까먹을게요 라는 뜻으로 I won't 라는 대답이 자주 나오게 됩니다. 우리 여기까지 해서 2과 listening 표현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뭘 배웠는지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허락 구하는 표현을 배웠었죠? 그래서 may I 동사 원형에서 뭐뭐 해도 될까요? 했었고, 두 번째 당부하기 해서 잊지 마 라는 표현으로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표현을 배웠습니다. 우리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꼭 해주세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See you later.